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특별한 문화의 여정을 함께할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바로 감동과 매력이 가득한 한국입니다. 한국은 그 깊은 역사와 전통이 현대적인 감각과 어우러져 독특한 문화적 조화를 이루고 있죠. 고유의 전통부터 현대적인 발전에 이르기까지 한국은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독특한 문화와 전통으로 전 세계 여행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이번 여정을 통해 우리는 한국을 직접 경험한 외국인들의 눈을 통해 보는 한국의 감동과 흥미로운 사실들을 발견할 예정이에요. 한국이라는 땅에서 펼쳐지는 다채로운 이야기들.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떤 영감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과 함께 한국 문화의 매력적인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한국의 전통 음식 중 가장 인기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제가 한국에 갔을 때 김치를 처음 맛봤어요. 처음에는 매운맛에 놀랐지만 이제는 김치 없이는 못 살아요. 한국 음식 중에서 김치는 정말 독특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다른 음식들도 김치처럼 매력적이에요. 저는 불고기에 완전히 반했어요. 한국에서 불고기를 처음 먹어보고 그 맛에 반해서 독일로 돌아와서도 직접 만들어 먹곤 해요. 달콤하면서도 짭짤한 맛이 정말 일품이죠. 한국 음식은 정말 다양하고 풍미가 풍부해요. 한국에 방문했을 때 비빔밥을 먹어봤는데 그 맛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여러 가지 재료가 어우러진 비빔밥의 맛과 영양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음식은 정말 독특하고 다채로운 맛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의 해물파전에 완전히 반했어요. 바삭바삭한 식감과 해산물의 신선함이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특히 비 오는 날 한국식 막걸리와 함께 먹으면 그 맛이 정말 일품이죠. 한국 음식은 그 조화로움과 깊은 맛의 매력을 느꼈어요. 라파엘 브라질. 한국에 갔을 때 친구들과 함께 삼겹살 파티를 했는데 그 경험이 정말 잊을 수 없어요. 고기를 직접 구워 먹으며 다양한 반찬과 소주를 즐기는 그 분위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한국 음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처럼 느껴졌어요. 다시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크네요.
한국을 방문한 많은 여행자들은 김치, 불고기, 비빔밥의 독특한 맛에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거리 곳곳에서 맛볼 수 있는 길거리 음식에 대한 호기심이 끝이 없다고 해요. 한국의 전통 문화 중에서 가장 흥미로운 것은 무엇인가요?
한국의 전통음악과 춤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특히 전통 타악기 공연은 에너지가 넘치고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전통 문화는 오랜 역사가 느껴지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국의 전통차 문화에 매료되었어요. 차를 우리고 마시는 과정이 정말 평화롭고 정갈하더라고요. 한국의 차 문화는 마음의 안정을 주는 것 같아 좋았어요. 한국의 서예의 매력을 느꼈어요. 붓으로 글씨를 쓰는 것이 예술 작품처럼 아름다웠어요. 한국의 전통 문화 중에서 서예는 정말 독특한 예술 형태인 것 같아요. 한옥마을을 방문했을 때 그 아름다움에 놀랐어요. 전통 가옥들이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평온하고 멋졌어요. 한국의 전통 건축물은 정말 보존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의 전통 의복인 한복이 정말 멋지더군요. 다양한 색상과 섬세한 디자인이 인상적이었어요. 전통 의상을 입는 것이 한국 문화를 더 깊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어요.
전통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한국의 역사와 문화에 깊이 감동했다고 합니다. 또한 전통차 체험과 한옥마을의 고즈넉한 분위기에 매료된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일상에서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나요?
한국 사람들은 가족과의 관계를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저는 한국 친구들이 주말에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많이 봤습니다. 가족 모임과 축하 행사에 큰 가치를 두는 문화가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에서는 친구와의 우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카페나 식당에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자주 봤습니다. 또 서로를 위해 선물을 주고받는 모습도 많이 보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녁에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식사를 하거나 산책을 하는 모습이 행복해 보였어요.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문화가 좋았어요. 한국 사람들은 교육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공원이나 카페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자주 봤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학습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모습도 보았어요. 저는 한국 사람들이 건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느꼈어요. 많은 사람들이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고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히 산책과 등산을 즐기는 문화가 인상적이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매우 소중히 여기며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의 따뜻한 인간관계와 친절함에 대해 부러움을 표시합니다. 한복을 입어본 외국인들은 그 아름다운 색감과 우아한 디자인에 매료되곤 합니다. 한복을 입고 고즈넉한 한옥마을을 거니는 경험은 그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습니다.
최근 한국을 방문한 엘리자베스는 서울의 한옥마을에서 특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녀는 아침 일찍 전통 한복을 입고 고즈넉한 한옥마을로 향했습니다. 한복의 아름다운 색감과 우아한 디자인에 매료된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한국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마을을 거닐며 그녀는 전통 찻집에 들어가 한복의 풍성한 치마를 조심스럽게 정리하고 앉았습니다. 처음 맛보는 전통 차의 향과 맛에 감탄하며 그녀는 한복이 주는 편안함과 전통 문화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차를 마시며 여유를 즐기는 동안 그녀는 한국의 전통 음악을 들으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일도 있었습니다. 한복의 치마가 너무 풍성해 처음에는 걷기가 어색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몇 번이나 치마에 걸려 넘어질 뻔했지만 이내 한복을 입는 것에 익숙해져 마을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추억을 쌓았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녀는 한국 문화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으며 한국 방문이 주는 특별한 추억을 오래도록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한복을 입고 전통차를 마시며 여유를 즐긴 외국인들은 한복이 주는 편안함과 전통 문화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얻었다고 말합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들은 한국 문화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온돌 문화, 외국에서는 어떻게 다를까요? 한국에서 온돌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겨울철에 집안을 따뜻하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바닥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은 한국 가정의 포근함을 상징하죠. 전통적으로 온돌은 방 안에 설치된 아궁이에서 발생하는 열기를 돌과 흙으로 만든 바닥 아래로 전달하는 방식으로 작동했습니다. 이는 한국 건축의 독특한 특성 중 하나입니다. 대부분의 서양 국가에서는 중앙 난방 시스템이나 벽난로를 사용하여 공기를 따뜻하게 합니다. 이와 달리 한국의 온돌은 바닥을 따뜻하게 하여 체온을 높이는 데 집중합니다. 외국인들은 한국의 온돌을 경험하고 그 효율성과 편안함에 놀라움을 표합니다. 바닥에 앉거나 누워서 따뜻함을 즐기는 것은 많은 외국인에게 새로운 경험입니다. 현대 한국에서는 전통적인 온돌 방식이 현대 기술과 결합하여 더 효율적이고 편리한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아파트와 현대주택에서도 바닥 난방 시스템을 널리 사용하고 있죠. 온돌 문화는 한국의 겨울 생활 방식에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으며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저희 집에서는 대부분 중앙난방을 사용해요. 한국의 온돌 방식은 정말 새로웠어요. 바닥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이 집 전체를 아늑하게 만들더라고요. 스페인에서는 대부분 벽난로를 사용하거나 현대식으로는 라디에이터를 씁니다. 한국의 온돌 방식을 처음 접했을 때 바닥이 따뜻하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특히 겨울에는 발이 따뜻해서 좋더라고요. 프랑스에서는 대체로 중앙난방이나 전기 히터를 많이 사용해요. 한국의 온돌은 전혀 다른 개념이어서 매우 흥미로웠어요. 바닥 난방이 주는 따뜻함이 집 전체에 포근함을 줘서 매력적이었죠. 독일에서는 주로 라디에이터 난방을 사용합니다. 한국에서 온돌을 경험했을 때 그 효율성과 편안함에 놀랐어요. 특히 차가운 겨울에는 온돌 방식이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한국의 온돌 문화를 경험하고 나니 겨울에 바닥이 따뜻한 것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드는지 알게 되었어요. 전통과 현대 기술이 잘 어우러진 멋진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에서의 여정. 먼 곳에서 온 나그네가 걸어간 한국의 길. 옛 이야기와 현대의 노래가 어우러진 땅. 김치의 매운 향기 속에 온돌의 따스함을 찾고 한복의 색동저고리에 시간이 멈춘 듯한 평화를 느낌. 거리마다 펼쳐진 신화 같은 이야기들. 고요한 사찰의 종소리에 마음의 평안을 듣다. 친구와의 웃음, 가족의 따뜻한 포옹. 한국 사람들의 마음 깊은 정을 만남. 이국의 땅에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니 한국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네. 지금까지 한국 문화에 대한 여러분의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한국의 전통과 현대 문화, 일상의 특징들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흥미진진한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